Hi hi.
반갑다.
내가 또 본캐를 꺼내 옴으로써 이제 스킨으로 인한 그 motivation 향상이 이루어졌다.
아, 그래? 그럼 나 기대도 되는 거야?
기대도 되지. 기대하고 있어. 다 잡아줄게.
어우, 근데 이게 뭐야? 3연패 중이네 또? <laughs> 어?
<laughs> 형.
<laughs> 어어어.
형.
잘하는데. 잘했는데.
어.
3연패, 오케이. 자, 시지야.
Oh, shit. 응?
잘하자.
<laughs> 파이팅!
3 entry.
아니다.
나는 인간 드론. Yeah, let's go.
요루 있어서 그냥 드론 해줄 거야. 짭인 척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줬으면 좋겠다. 나 근데 그 은근 통해 진짜.
근데 나 같은 경우 그냥 분신이든 아니든 일단 부수고 보거든?
<laughs> 부수고 뒤돌면 되긴 해.
내 앞에서 그런 짓 하면 바로 그냥 부서져 버리는 거야. 어, 아니다.
뛰어갔다. 나이스 커버. 이거 우리 팀 A 가고 있어. 오, 지린다.
둘 다 CT인데.
요루 시점 봐줄게. Nice. 잡아줘.
그래, 무조건이거든.
러브. Nice.
Nice! 좋았다. 사실 가면 죽는 걸 알았지만 저는 지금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안 갈 수가 없거든요, 구조상.
방송 안 했어도 절대 갈 거면서.
맞긴 해. 난 방송 끄든지 키든지 그냥 가버리거든.
무조건 push였잖아.
일단 뇌절도 try하고 보는 편. 나 이거 로프로 대시 긋는다.
이렇게 실력이 늘지.
야, 이거 뭐야?
뭐야, 나 보이지도 않았는데. 내가 밴달.
야, 이건 또 뭐야?
샷 하나 있다.
오, shut the fuck.
센다 있어, 센다 있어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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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One more, one more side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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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봤니?
저 남자인데, 요루. 정시점은 못 보긴 했어.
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얘들아.
Chill, chill, chill. 오, shit!
어, 씨, 다행이다.
형 몸샷 한 대 맞으면 죽었는데.
그니까, 나 얘 바로 나올 줄 몰랐어. 진짜 이거 Sheriff 사줄게. 아, 뭐야, 다이아게?
더 해야지.
아, 잠깐만. 나 이거 우리 요루 사줘야 되는 부분이냐? 아, 설마 내가 이걸 그냥 이렇게 사버린다면? 내가 안 사줘도 되는.
그러면 이제 요루.
<laughs> 아, 농담이야, 농담. 농담이야, 농담. <laughs> 요루 사줄게, 사줄게. <laughs> 아니, 요청하면은 그냥 사줄라 했는데 요청을 안 해버리네?
<laughs> 내가 바로 하면 돼. 나 이거 스턴 피해봐. 스턴 피했다. 정면, 정면, 정면.
잡았어.
잡았어? 어, 뒤치야. 나. 어, 뭐야, 파랑머리 소년.
Nice. 좋았다. 우리 파란머리 소년 밴달 사는 값 하는구나. Top 한 번 더 갈까?
몸샷이 너프를 먹었어. 피 깎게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하나 더. 나 못 가, 나 못 가.
어허. CT, CT, CT.
오파, 오파. CT, CT, CT. 핑 까줄게.
아니, 여기 아니야. 여기 식당 쪽. Nice! 어, 근데 얘네 빠르게 나온다잉?
템포 엄청 빠른데.
근데 우리가 더 빨라버렸지.
그니까.
<laughs> 야, 이거 이번엔 대시 안 쓸게.
라인 싸워. 어. 피했고. 정면 있겠다, 정면 있겠다.
응.
죽었어, 정면. 2층 보는 중. 2층 보는 중. 형 뒤는 내가 커버하고 있어. 설대 있대. 네온 사이드.
절대 하나 더?
어. Can you wall down, wall down, wall down?
누구?
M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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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 Flanking, flanking.
내가 줄게! 가자!
오케이, good.
Nice! 아, 오늘 되는 날이야.
연패디라고 보는 사람 누구야?
어젠 그랬지. <laughs> 어젠 그랬지. 이번엔 B main으로 가볼까?
부부궁, 부부궁.
그 시형제 궁극기가 있단 말이야? 그게 이 발로란트에서 제일 무서운 궁이야. 오, 나랑 같은 걸 봤구나, 바이퍼 형.
쪽 바로 위쪽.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 설대 하나, 설대 하나.
잡았어?
One spawn.
시트 하나. 슈!
Kitchen, kitchen.
나 한 발이야. Nice! 아니, 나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근데 진짜 게임 진짜 엄청 빠르다. 지금, 그러니까 지금 10분도 안 된 것 같은데, 게임 시작하고?
이렇게 빠른 게임이 있나? 이거 게임 끝나고 10분.
10분 만에 8라운드? Oh my god.
브리치 궁 온다.
오케이.
선원. 3, 2 more.
하나 더, 메인이랑 쇼, 메인이랑 쇼.
2 more.
오우, shit.
어, 이거 뭐야?
오!
아, 까비 얘궁 맞았으면.
까비, 저기 안 맞아? 타워 가자. 딱 이 타이밍에 이제 초심으로 타워 가는데. 유튜브랑 다르게 잘하시네요.
네?
<laughs> 너 밴드아웃이냐? 야, 잠깐만.
나 선 맞았어.
같이 가자. 하나, 하나, 둘, 셋.
잠깐, 잠깐, 잠깐.
바로 앞에.
머리 맞췄어.
잡았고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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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dead. Okay, all dead, all dead.
야!
CT, CT, CT. Kill him, kill him. 젠. A 간다, 우리 팀.
응.
1대1이야. 어, 좋았다.
아, 39. 그래도 시간 많이 뺐어. 자리 잡을 수 있지? 플래시도 하나 뺐고.
팀 없는데.
그렇지! 내가 시간 끌면 자리 다 먹어두지!
왜?
아, 게임 너무 재밌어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그럼 fake가 안 되지 않을까? 브리치 D, spawn.
막 어깨가 살짝 보였다가. <laughs> Nice!
Last CT야, 무조건. 아.
이긴다, 이긴다.
야야야야!
우후! A main에서 두 명 잡을게.
머리에서 B main에서 3명 잡을게. 끝났네?
어? 나 이거 stun을 맞아버렸어. 하나.
선 맞고 잡아?
아니, 아니. 그거 풀렸지.
No, no, no. Can you cover I think?
둘.
라스트 있다, 라스트 있다.
나이스!
아이.
두 명 잡았다?
나 안 와서 못 잡은 거야. 알지? 한 명 잡은 거 보여.
좋았다.
아니, 우리 팀도 toxic한 애 딱 한 명도 없고 그냥 클린 그 자체.
근데 사실 이런 게임에는 toxic할 수가 없긴 해.
있던데, 그 친구들은?
아, 진짜?
뭐 거의 B 하나, B 하나. 더 하나 더 있다. 무조건 하나 더 있어. 팀에 라스트 메인 컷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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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내 킬! 씨발! <laughs> 아니, 너무 잘하. 야, 야, 나 핵이다.
아니, 뭐해?
야, 나 진짜 핵이다.
아니, 형. 끄라고.
야, 미쳤어. 나 진짜 핵이야.
미친다고.
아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아, 님들 미안해요. 신고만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미쳤나봐. 뭐 쏘는 대로 다 맞아. 야, 빠르다.
에이 빨랑?
아, 이거 한 턴 접을걸. 가비.
이거 lurking 한 명 무조건 있다. 레이나 lurking이야. 아니, 뭐하냐고. 아니, 뭐해, 형.
다 들어와! 어디야! 야, last 티베이스!
메인 갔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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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뭐, 들어왔네? What the fuck?
뭔가 나 놀면 질 것 같다, 이거.
아니야, 끝났어. 어, 요령 그거 쏘면 안 끝나버리긴 하는데? Main? Nice! GG!
그래. 아니, 31kill 8대 뭐야?
31개 파데스, 너 누구야! 조심.
삥 조심.
맞다?
맞았다. 와, 이걸. 삥 하나?
잡았어?
백사 없어?
없어.
있네. 빌링, 브림스톤?
잡았고.
뭐야, 저건. CT, 너 머리 깠어, 머리 깠어, CT. 아, 죽었네?
아, 너무 아깝다. 에이스였는데, 이거!